자, 알테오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2월 7일 정규장이 이제 마감이 됐고요. 거래일 내일 하루 남았죠? 네, 이제 명절 다가오고 있으니까 내일도 역시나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알테오젠 오늘도 좀 이렇게 소폭 하락이 나왔지만 그래도 어제 가격을 잘 지켜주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일단 21선에 좀 복귀를 해줘야 하는 상황인데 8만원 정도까지는 올라가 줘야 그래도 21선까지 도달이 됩니다. 일단 이 우상향의 어떤 추세를 잘 이어나가게 될 것인지를 잘 지켜봐야 하는 부분이고, 지금 이 추세의 하단에서 사실상 좀 움직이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당분간은 요렇게 좀 박스권을 이어갈 것이다 라고 일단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상단과 하단에 딱 절반에서 지금 머물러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은 제가 항상 좀 이 영상으로 말씀드렸던 부분이, 자, 요러한 이제 매매 타점 공유를 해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요때 이제 이렇게 상승이 또 나오는 단기 스윙 타점 자리도 나오는 거고, 당일 또 단타 자리도 나오게 되는 저만의 기법이라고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알테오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 필요하신 분들은요, 제가 이 타점 잡히는 대로 또 공개를 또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들어오시면 돼요. 여기 정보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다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사실상 내가 주식 투자를 하는 이유는 수익을 내야 되는 건데 타점을 잘 잡으면 수익을 편안하게 낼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이 타점에 대해서도 공유를 소통방에서 해드리고 있으니까 요 좌측에 방법 확인하셔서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또 내용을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이 머크가 초기 암을 타겟으로 해서 이 키트루다 피하 주사 제형은 이 정말 현장의 요구이자 혁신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난 이 머크의 컨퍼런스 콜에서 어떠한 이야기가 나왔냐, 키트루다 플러스 히알루로니다제는 그야말로 이노베이션이다, 이러한 언급이 있었다라는 거죠. 이노베이션은 혁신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앞으로 굉장히 기대가 크다라는 것이고, 이제 머크에서 이제 이 독점 협상에 대한 부분을 어떻게 과연 알테오젠과 진행이 되게 될 것이냐, 이런 부분들이 아직까지도 지금 현재 기대감이 살아있는 그러한 상황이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좀 기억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머크의 키트루다 매출을 우리가 항상 또 예상을 해야 되는 부분인데, 일단은 2026년까지 연매출 40조 원 달성이 유력하다라는 겁니다. 이 면역항암제 그리고 의약품 전체 판매 1위가 결국에는 머크의 키트루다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는 이 초기 암 정복하기 위해서 피하 주사 제형으로 50% 이상 만들어낼 것이다. 지금 이러한 이야기들이 계속 나와주고 있죠. 그래서 40조 원 달성 중에서 이 절반, 피하 주사 제형 매출이 절반이라고 했을 때는 20조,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로열티를 보수적으로 2%만 계산한다고 해도 연간 4천억 원이죠.
4천억 원, 4천억 원이고, 이거를 이제 5%로 잡게 되면 연간 1조 원이 된다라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리고 이제 머크의 키트루다만 있는 게 아니라 뭐 나머지 또 뭐 산도즈, 인타스, 사노피, 넥스맙, 뭐 넥스피 등등등 정말 이 많은 이제 이 의약품들이 피하 주사 제형을 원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더욱더 이 알테오젠의 히알루로니다제는 더욱더 가치가 높아지지 않을까, 요렇게 이제 생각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5%의 어떤 로열티 수익으로 협상이 된다라고 했을 때는 진짜 이 연간 1조의 로열티 수익을 챙기는 최초의 바이오텍 기업이 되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참 이 의료계에서도 이 피하 주사 제형을 정말 강력하게 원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좀 넘어가도록 하고요. 이제 피하 주사 제형은 결국에 정맥 주사보다 훨씬 더 시간적인 부분이 절감되고 비용적인 부분도 절감이 되는 이제 피하 주사 제형이기 때문에 의료계에서도 굉장히 지금 환영하는 그러한 모습이고, 이게 환자에게도 너무나도 환영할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두 마리의 토끼를 잡으려고 하는 이런 과정 속에서 알테오젠의 히알루로니다제 요 피하주사 변경 플랫폼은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지금 이 또 경쟁사인 할로자임에 이어서 두 번째인데, 할로자임의 특허가 28년에 만료가 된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28년 이후에 연장에 실패했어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알테오젠에게는 굉장히 유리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알테오젠의 이 특허 만료 시기는 40년까지도 보장이 되는 지금 그러한 현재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지금 24년이니까 아직 멀었죠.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가치가 높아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또 여기에 중요한 것이 올해 또 임상 3상 또 발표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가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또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파이프라인은 바로 요거죠. L9. 요게 이제 아일리아 황반변성 이제 치료제 이제 관련해서 이제 임상 3상 또 상반기 안에 결과가 나오게 될 것인지 이런 부분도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이제 테르가제 출시가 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올해 상반기 안에 허가와 출시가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이러한 또 모멘텀이 살아 있으니까 뭐 바이오 종목에서 좀 탄탄한 종목을 선택을 한다면 알테오젠 당연히 저는 추천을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니까요. 이제 여러 가지가 아니라 이 매매 타점 제공을 원하신다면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제약바이오의 순환 시대가 좀 계속되고 있죠. 진짜 이 작년 12월과는 완전히 상반된 모습의 어떤 제약바이오 섹터의 지금 흐름이 지금 전개가 되고 있는데, 자, 최근 들어서 이제 이 또 코오롱 티슈진, 이 인보사라고 하는 이제 그 허가 취소, 인보사 허가 취소가 이제 또 2심 패소했습니다. 패소. 그러다 보니까 막 주가가 완전히 또 하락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카나리아 바이오 임상 중단, 삼상 중단 권고, NK맥스 최근에 또 최대주주 반대 매매 뭐 이런 부분들, 이오플로우도 작년에 이제 인수 철회 그리고 경쟁사 소송 이런 것들도 겪고 있고, 파멥신 역시도 불성실 공시법인 지정, 뭐 최대주주는 변경이 됐으나 뭐 여러가지 이제 불성실 공시법인, 그래서 지금 거래 정지되어 있고, 바이오의 순환 시대가 좀 계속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 미국의 금리 인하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사실상 3월은 거의 물 건너 갔다라고 지금 좀 생각이 되고 있고요. 뭐 주요 경제 지표로 확인을 해가면서 전망을 해야겠지만, 일단 3월을 넘어가고 총 6번 남아 있습니다. 이 11월에 미국 대선이 있으니까 한 6월, 늦어도 6월부터는 금리 인하가 좀 시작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요. 상반기에는 여러분들이 최대한 예수금을 모아 놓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알테오젠의 어떤 매매 타점, 그리고 알테오젠만 사실상 투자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다른 종목들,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 꾸준하게 제가 소통방에 지금 제공을 해드리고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소통방 들어오시는 방법과 구독자분들 선물도 준비해놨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소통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 오늘도 종목을 공유를 해드렸죠. 2월 7일 수요일. 자, 카카오뱅크 그리고 파워로직스 이렇게 오전에 장시작 전에 공유를 해드리게 됐습니다. 시초가 검색식에 강하게 또 포착이 되면서 공유를 해드렸고요. 이 소통방에 또 들어오셨는데 불구하고 실시간으로 확인 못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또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문자로도 별도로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파워로직스 잠깐 또 살펴보게 되면은, 자, 분봉으로 좀 볼게요. 자, 분봉으로 보게 되면은 시초가 뭐 별로 오르고 시작한 거 아니죠. 강하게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지금 뭐 현재가로도 또 지금 VI 발동이 됐고 충분히 상한가까지도 지금 현재 도전하고 있는 파워로직스 되겠고요. 이제 카카오뱅크 한번 더 보겠습니다. 카카오뱅크 보게 되면은 역시나 시초가 그리고 강하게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장중 최고 이제 13%까지 올라줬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시초가에서 잡으신 분들 10% 수익 완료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일같이 종목을 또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꾸준하게 수익을 만들어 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꾸준하게 매일같이 올라갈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 매매하셔서 꾸준하게 수익 쌓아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요 소통방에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요 상단의 번호로 상한가 뭐 이거 입력을 일일이 하기 귀찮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숫자 1번 이렇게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입장하실 수 있도록 링크 다 발송해 드리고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정보방에 들어오시더라도 실시간으로 확인 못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문자까지 전송을 해 드리니까 종목 확인하시고 매매하시는 거 전혀 어렵지 않으니까 매일같이 꾸준하게 수익 쌓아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검색식, 이건 이제 유료로 사시는 분들 계신데 돈 주고 사실 필요 없어요. 아시겠죠? 필요하신 분들은 무료로 다 드리니까 말씀만 하시면 돼요. 상단의 번호로 숫자 1 그냥 간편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항상 이 장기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잠시 뒤에 좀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 구독자 여러분들을 선물 잠깐 안내 드릴게요. 설날 이제 다가오고 있는데, 자, 금용 한돈입니다. 올해 청룡의 해잖아요. 그래서 용으로 준비를 해놨고 5분 추첨할 겁니다. 그래서 참여 문자 남겨주시면은 이제 당첨되신 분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자, 매일 10분 지금 추첨해서 매일같이 좀 금융투자 상품권 10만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추첨이라고 문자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설날 명절 현금 이벤트고요. 2월 13일 10명 추첨해서 당첨되신 분들 공개해 드릴 겁니다. 현금 50만원 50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50분 이상 좀 참여가 되셔야 이거는 진행할 수 있으니까 뭐 많은 분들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뭐 중복으로 보내주셔도 되니까 이 모든 이벤트들, 네, 좀 그래도 3개 준비했으니까 풍족하잖아요. 한 번씩 문자 남겨주셔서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참여 문자, 추천 문자, 그리고 50 문자 이렇게 남겨주시면 이벤트에 참여가 되시니까요. 꼭 당첨되셔서 수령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매일같이 꾸준하게 수익을 또 쌓아 나가실 수 있도록 숫자 1번 이렇게 문자 남겨주셔서 종목 공유, 정보 자료 다 공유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소통방에 입장하셔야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수익 만들어 가실 수가 있고요. 이 중장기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대시세 종목을 통해서 그동안의 손실도 좀 만회하시고 예수금을 크게 좀 불려 나가실 수 있도록 기회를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면은요. 자, 2024년 상반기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일단 뭐 작년에 진행했던 종목부터 한번 살펴보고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뷰노 작년에 진행을 하면서 12배 가까이 상승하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최초로 일단 매수가를 잡아드렸던 것이 바로 작년 1월 3일 6,000원에 이렇게 잡아드렸었습니다. 이때부터 이제 AI 의료 관련해서 굉장히 이제 관심이 높았고 제대로 부각이 됐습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루닛이라고 하는 기업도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뭐 뷰노 한번 좀 보게 되면은, 자, 빠르게 좀 보도록 할게요.
자, 1월 3일이니까 자, 요 날짜부터 바닥권에서부터 매수가를 잡아드렸죠. 요때부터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자, 요때부터 이제 시작을 해서 어떻게 됐어요? 장기적으로 69,500원. 네, 9월까지 12배가 올랐습니다. 자, 이렇다라고 하는 것은 제가 또 말씀을 드리지만 늦게 참여하실수록 수익이 줄어든다라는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잖아요. 왜냐면 상승과 하락을 계속 반복을 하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늦게 잡으신 분들은 결국에 이러한 자리에서 또 잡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미리 잡으시는 분들이 가장 수익이 크다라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거잖아요. 그래서 2차적으로도 매수가를 좀 잡아드렸는데 일단은 늦게 이제 들어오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수익이 작았죠. 10월 27일 날 24,900원에 좀 잡아드렸는데, 자, 이제 요 날짜예요. 10월 27일 요 날짜에 잡아드렸고 요렇게 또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이때는 사실상 뭐 100%까지는 못 먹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왕에 참여하시는 거라면 미리 좀 참여하셔서 큰 수익을 안겨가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제 이번에 진행할 종목 24년 반도체 업황 확실하게 이제 개선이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AI 반도체 제가 굉장히 강조를 많이 드리고 있잖아요. 이제 AI는 어떤 이제 뭐 무형의 산업이 아니라 이제 앞으로 우리 일상생활에 깊숙이 이제 침투를 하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제는 성장 산업이다, 미래 첨단 산업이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여러분들께서 꼭 관심을 가지셔야 되는 섹터 중에 하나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뭐 엔비디아 지금 실사 계획 논의 중에 있고요. 현재 시가총액 1,000억 내외 형성으로 유통 물량은 한 40% 정도 되니까요. 여러분들께서 목표하는 기대 수익률은 최소 10배에서 20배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차트 잠깐 볼게요. 자, 차트 보시게 되면은 지금 최근 들어서 참 긴 시간 동안 거의 지금 한 1년 정도 가까이 1년 정도 넘게 계속 꾸준하게 이 바닥권에서 매집이 들어가는 이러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미 이제 고점 대비해서 하락 추세에서 벗어나서 이제 박스권에서 횡보하고 있는 이 자리에서 들어온 이 엄청난 거래량을 보세요. 그죠? 그래서 이제는 매집이 끝나면 쏘아 올린다. 요렇게 지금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함께 하셔서 큰 수익을 꼭 안겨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상반기 대시세 종목 참여 방법은 요 상단의 번호로 대시세라고 크게 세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꼭 같이 잡으셔서 큰 수익금 꼭 안겨 가시기 바라겠습니다.